어디 아이디에? 아, 비회원. 그거 이름을 하면 되지, 998.
몰라. 아, 몰라.
아, 근데 너까지 그러니까 더 긴장되잖아.
어쩔 수 없어.
아, 나 약간 마음 비우고 왔단 말이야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이런다고가 잘하지 않아.
아니, 나 2차까지 염두했다.
미치겠다, 진짜. 이거 로그인 다시 언제 해줘야 되지? 5분 전에?
지금 5분 전인데.
아, 그래? 젠장. 짜증나.
진짜 존나 에바야.
네이비즘. 아, 근데 네이비즘에 써있는 이 말이 너 약간 짜증나지 않아?
어, 진짜.
어서와. <laughs> 쓸데없지만. 아, 4분 전이고요. 아싸리. 아, 나 진짜 수강신청 자신 없어.
나도.
잘 된 적이 없단 말이야. <laughs> 미쳐버리겠다. 모르겠다. <laughs> 오.
알람 안 하는 게 낫겠지? 나 끌래. 이거 소리 들으면 진짜 미쳐버릴 거야.
나 이거 짜증나. 아니, 이거 약간 민망해. 가끔 헤드셋으로 안 나오고 여기로 스피커로 나오는 거야. 아, 누가 봐도 수강 신청하는 거 티나게. 근데 그거 시간 딱 땡 하고 안 일어나면 실패한 거잖아. 나 맨날 주문하라고 1시간 더 끊어.
진짜 미쳐버릴 거야. <laughs> 진짜 미치? 걔 3분도 안
근데 나 진짜 이번에 좋은 시간표 버리고 진짜 경쟁률 적은 거 있잖아.
어,
아침 수업 이런 걸 오히려 1교시니까 한 번도 안 늦었어.
마음을 가다듬고.
<laughs> 까르르 까르르. Flex. Flex. 59분 들어갔다. 59분 들어갔다.
아, 미친.
이거 누르고 누르고 가만히 있어야 되지? 한 번 더 누르면 안 되지?
어.
아, 망했어. 안 넘어가. 안 넘어가. 왜?
아, 그거 기다려야 돼.
아, 어떡해. 망했어. 벌써 망했어.
나
아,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진짜 대단. 아,
뭐야 도대체.
사진예술이 안 됐고. 야, 전공은 그거 되겠지? 증명서 쓰면 되겠지?
어, 전공 받아주지. 어, 어.
헐, 너 3개밖에 안 됐어? 어떡해.
나 전기형 망했네.
아, 나 이제 주워야 돼. 이번에도 올클은 실패. 오호. 휴학각 아님? 아, 뭐 줍지? 뭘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겠어. 나도 뭐 주워야 되는데, 지금? 아, 뭐 주워? 아, 어떡해.
일단 이거라도 좀 주고 가야겠다. 아,
진짜 진심 들을 게 없어. 월 789. 어, 아, 나 시간이 안 되는 건가, 지금? 안 돼.
수강신청.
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
아,
월요일에 있어서.
아, 표현기법이라고 알아들었어.
표방연 때문에 못 들어. 아, 나 진짜, 진짜 다음 학기부터는 학점교를 알아보려고. 난 막 여성학 같은 거 좀 제대로 들어보고 싶은데.
근데 여성학의 공부가 되게 나는 절실하다고 느낀 게 그게 굉장히 생활적이고 밀접하긴 한데 지금 미술계 안에서 그게 자꾸 상품화가 되는 경향이 잘못하면 조금 편중하게 될 것 같고 내 스트레스를 확보를 못할 것 같으니까 기사 예술 기사 내는데 여성으로만 구성된 팀 막 이런 거 자꾸 강조하는 거 너무 촌스럽고.
맞아. 어어어어. 맞아, 맞아. 어, 어어어어. 맞아. 좀 촌스럽지, 이제.
A few moments later.
너 동물원 가서 그 둘이 같이 사는 거 봤어? 못 봤지?
너는 두더지인데 땅 위에 있잖아.
내가 왜 두더지야?
너는 두더지인데 너무 알아.
나는 징기기 같아. 이름은 토마스고.
그래서 그렇게 담배를 폈구나.
그럼,
그래서 이렇게 입에서 연기가 나오구나.
그럼 이거 뭐다? 생각인 거다.
아하. 나 언니는 원래 다람쥐라고 생각했는데 머리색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약간 내 신뢰가 흔들리기 시작했어.
난 그냥 강아지를 닮았다고 생각했어.
그 다람쥐라는 확신이
동물도 안 닮았고 사람도 안 닮았고.
너 동물 닮았어?
뭐? 말 못하지?
얘 뭐 닮지 않았어?
너 말 못하지?
얘 옛날에 아버지.
뭐 닮은 거 같지?
아,
아니야, 근데 아몬드 말고 그거 있어.
너 주방이야?
아, 브라질 너트 닮았대.
아, 야.
아, 근데 그것도 좀 닮았다.
좋은 마카다미아가.
브라질 뭔가 견과류를 닮았어.